죽음을 경험한 예술가 슈테판 츠바이크, 천구백이십칠 년. 부제가 있습니다. 천팔백사십구 년 십이월 이십이일 상트페테르부르크 셰모노프스키, 연병장의 사형수 도스토예프스키. 한밤중 그들은 잠자던 그를 끌어냈다. 요새는 칼창 군인들이 바삐 움직이고 명령 소리가 들린다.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유령처럼 으스스한 그림자들이 획획 스쳐 지나간다. 그들이 그를 앞으로 밀친다. 통로가 입을 쩍 벌리고 있다. 길고도 깜깜한 통로, 깜깜하고도 긴 통로가 빗장이 뿌지직 문이 덜커덩 열리더니 하늘을 살을 내는 찬바람을 느낄 수 있다. 수레가 대기하고 있다. 굴러가는 무덤인가? 사람들이 그 안으로 그를 휙 밀쳐넣는다. 그 옆에는 쇠고랑을 찬 채 창백한 얼굴로 침묵하는 아홉 동지가 있다. 아무도 말이 없다. 수레가 굴러 어디로 가는지 다들 짐작하기 때문이다. 수레바퀴가 구를수록 그들의 생명도 끝을 향해 구른다는 것을. 덜커덩 수레가 서더니 문이 삐그덕 열린다. 쇠창살 사이로 한 조각 캄캄한 세상이 졸린 듯 몽롱한 눈으로 그들을 맞이한다. 눈과 어둠에 푹 쌓인 연병장 주위를 꾀재재한 지붕을 나직이 얹은 집들이 사방으로 뺑 두르고 있다. 회색 쇼울로 푹 쌓인 듯 형장에는 안개가 자욱한데 금빛 교회 주변에만 아침 해가 흘려놓은 시뻘건 핏방울이 번지고 있다. 말없이 그들은 연병장에 선다. 소위 하나가 그들의 판결문을 낭독한다. 반역죄인을 총살형에 처한다. 사형. 이 말은 묵직한 돌덩이가 되어 꽁꽁 얼어붙은 정적 속으로 떨어진다. 무언가 두동강이 난 듯 쨍그랑 소리가 나더니 금세 공허한 메아리가 되어 섬뜩한 아침의 정적 속으로, 소리 없는 무덤 속으로 가라앉는다. 자신이 겪는 일 모두가 꿈만 같다고 그는 느낀다. 아는 거라곤 이제 죽어야 한다는 사실뿐. 누군가 다가와서 말없이 너풀거리는 흰 수의를 덧씌운다. 마지막 인사를 동지에게 건네고 뜨거운 눈길로 소리 없이 외치며 그는 신부가 엄숙히 훈계하듯 내미는 십자가의 성상에 입맞춘다. 그러고 나서 열 사람 모두 셋씩 밧줄로 꽁꽁 말뚝에 묶인다.
벌써 코사크놈 하나가 바삐 다가와 총을 보지 못하게 두 눈을 가리려 든다. 이때 이게 마지막이리라. 그는 영원히 눈이 멀기 전에 하늘이 저 너머 펼쳐놓은 한 조각 세상을 개걸스러운 눈으로 집어삼킨다. 교회가 새벽빛을 받아 타오르고 있다. 최후의 성스러운 만찬을 치르는 듯 성스러운 아침 노을에 쌓여서 교회의 외면이 환히 빛난다. 그는 갑자기 행복에 겨워서 사후의 영생을 보듯 교회를 바라본다. 이 순간 그들이 그의 눈을 동여매니 밤이 된다. 그러나 그의 내면에서는 피가 콸콸 돌기 시작한다. 흐르는 피는 지나간 삶을 비추는 거울이 되어준다. 그는 느낀다. 죽음을 앞에 둔 이 순간에 잃어버린 과거가 모조리 한 번 더 그의 영혼을 훑고 지나가는 것을. 그의 온 생애가 다시 살아나더니 갖은 형상들이 이리저리 뇌리를 맴돈다. 어린 시절은 우울한 잿빛, 그렇게 사라졌지. 아버지와 어머니, 형, 여인. 우정의 파편이 셋, 즐거움이 담긴 잔이 둘. 명성을 꿈꾸고 치욕을 가득 맛보았지. 지난 날을 그려내리는 욕망이 뜨거워지며 지난 청춘이 혈관을 타고 흐른다. 자신이 살아온 삶 전부를 다시금 절절히 느끼는 바로 이 순간 그들은 그를 말뚝에 묶는다. 그러자 정신이 번쩍 들며 묵직한 그림자가 아득히 그의 영혼을 덮친다. 그리고 그때 누군가 그에게 다가오는 것을 느낀다. 검은 발자국이 소리 없이 다가온다. 가까이, 아주 가까이. 그러고는 손을 심장에 올려놓는다. 심장은 약해지고 점점 약해져 이제는 뛰지도 않는다. 일 분만 더 지나면 그러면 다 끝이다. 코사크 놈들이 저편에서 총을 쏘려고 줄지어 선다. 총신이 움직이고 총포가 찰칵 소리를 내면서 북소리가 쿵쿵 대기를 가른다. 천년 같은 한순간이다. 이때 누군가 소리를 지른다. 멈추어라. 장교가 하얀 종이를 흔들며 다가온다. 그의 목소리가 밝고 또렷이 얼어붙은 고요를 파고든다. 고귀하신 차르께서 크나큰 은총을 베푸사 판결을 거두시었으니 감형을 받을 것이다. 그 말은 아직 낯설기만 하다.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 그러나 그의 혈관 속 피는 다시 붉어지고 솟구쳐 오르며 나직이 노래하기 시작한다. 죽음은 굳어버린 사지에서 주춤주춤 빠져나가고 아직 어둠에 가린 두 눈은 영원한 빛이 인사를 건네는 것을 느낀다. 형리는 말없이 포승을 풀어준다. 갈라진 자작나무 껍질을 벗기다. 두 손은 달아오른 관자놀이에서 흰 띠를 벗긴다. 두 눈은 휘청대며 무덤에서 빠져나와 이미 작별을 고했던 세계를 다시 한번 멋쩍게 주춤주춤 들여다본다.
이때 그는 아까 보았던 금빛 교회의 지붕이 이제 위로 번진 아침 노을 빛을 받아서 신비롭게 타오르는 것을 본다. 활짝 핀 장미 같은 아침 노을은 교회 지붕을 둘러싸고 경건히 기도하는 듯하다. 반짝이는 탑 꼭대기 형상은 십자가에 못 박힌 손을 뻗어서 저 위 기뻐서 얼굴 붉힌 구름 가장자리에 보이는 성스러운 금을 가리키고 있다. 아침 햇살 찬란한 저 위에서 소리가 울려 퍼지더니 신의 크나큰 교회가 지상의 교회 위로 솟아오른다. 음악이 울리는 하늘을 향해 빗줄기가 뜨겁게 물결치며 올라간다. 지상의 갖은 어리석은 짐을 실은 짙은 안개가 연기가 되어 신성한 아침의 광명 속으로 쓰러지더니 천개의 음성이 한 목소리로 합창하듯이 낮은 곳에서 소리가 솟아오른다. 이 순간 그는 처음으로 듣는다. 지상의 온갖 괴로운 자들이 타는 듯한 아픔에 세상이 떠나가게 비명을 지르는 것을. 보잘것없고 약한 사람들의 목소리가, 헛되이 자신을 희생한 여자들의 목소리가, 자신을 비웃는 창녀들의 목소리가, 거듭 모욕을 당한 자의 비통한 절규가 들린다. 웃을 일 없는 외로운 사람들과 우는 아이들이 탄식하는 소리가, 깜짝같이 유혹에 넘어간 이들의 소리 없는 비명이 들린다. 그는 고통을 짊어진 모든 이들의 목소리를 듣는다. 버림받은 자, 어리석은 자, 조롱받는 자, 날마다 골목에서 순교하는 이름 없는 자들. 그는 그들의 소리를 듣는다. 그 소리가 웅대한 멜로디를 이루며 끝없는 하늘 높이 치솟는 것을 듣는다. 그리고 그는 깨닫는다. 오직 고통을 겪어야만 신을 향해 날아오를 수 있음을. 행복을 누리느라 몸이 무거워진 사람들은 지상에 철퍼덕 주저앉아 있음을. 그러나 속세의 고통을 노래하는 합창이 흘러넘치는 저 밑바닥에서는 빛이 끝없이 위로 퍼져나간다. 그리고 그는 안다. 신께서는 온갖 고통받는 자들의 소리를 들으심을, 신이 계신 하늘나라에는 자비로움이 그득함을, 신께서는 가난한 자들을 심판하지 않으신다. 신의 전당은 무한한 자비심으로 타오르며 그 빛은 영원하다. 죽음 앞에서 삶을 겪어본 사람 앞에서는 묵시록의 기사들도 흩어지리라. 그에게는 고통이 기쁨이 되고 행복은 고통이 되리라. 어느새 불덩어리 천사가 땅으로 내려와서는 고통 속에서 태어난 성스러운 사랑의 빛을 그의 심장 깊이 찌르니 그는 온몸을 떤다. 이제 그는 쓰러지듯 무릎을 꿇는다. 돌연 그는 끝없는 고통에 시달리는 온 세상을 진정으로 느낀다. 그의 몸은 떨린다. 하얀 거품이 이 사이로 흘러나오고 얼굴은 경련으로 일그러진다. 그러나 그의 수위를 적시는 건 행복의 눈물이다. 죽음의 쓰디쓴 입맞춤을 맛보고 나서야 비로소 그는 삶의 달콤함을 가슴으로 느꼈기 때문이다.
그의 영혼은 고통을 겪고 상처를 입기를 열망한다. 이제 그는 깨닫는다. 그 짧은 순간 자신이 천년 전 십자가에 못 박히셨던 바로 그분이었음을. 저 뜨거운 죽음의 입맞춤을 받은 뒤로는 자신도 그분처럼 고통을 겪기 위해 삶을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병사들이 그를 말뚝에서 떼어놓는다. 말뚝처럼 굳은 그의 얼굴은 빛을 잃었다. 거칠게 그들이 그를 줄지어 선 사람들 속으로 밀친다. 그의 눈길은 주변을 보지 못한 채 안으로만 향한다. 실룩거리는 입술에는 카라마조프의 누런 웃음이 감돌고 있다.